건강하셔야 되죠. 예, 건강이 기본인데 먹는 것도 기분 좋게 먹고, 자, 노는 것도 기분 좋게 놀고, 자는 것도 기분 좋게 자고, 싸는 것도 기분 좋게 싸고. 자, 이렇게 살다 보면은 건강은 자연히 따라오시는 겁니다. 자, 우리가 이야기를 하는 데 있어 가지고도 어떠시느냐 하면은, 자, 이왕이면은 좋은 말, 자, 행복한 말, 그리고 입꼬리는 반드시 쫙 올리고. 자, 그래서 보면은 이렇게 하다 보면은 우리 나이는 몇 살이다? 17살이다. 17살. <laughs> 자, 17살 저 소녀가 된 마음으로 행동을 하게 되면은 행복하게 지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17살로 돌아가서 우리 이제 몸 한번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잼잼 한번 해볼까요? 잼잼. 잼잼.
잼잼.
잼잼.
잼잼.
곤지 곤지.
곤지 곤지.
곤지 곤지.
곤지 곤지.
짝짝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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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쿵.
나는 가슴이 울렁거려요. 당신만 아세요. 17살이에요. 가만히 가만히 오세요. 요리조리로 별빛도 수집은 어느 나무 아래요.
주먹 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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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잼. 손가락 꺾습니다. 다리 쭉 펴고
나는 얼굴이 붉어졌어요.
빠르게 밖으로
당신만 아세요.
안으로 빠르게
17살이에요.
엉덩이 들고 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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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
가만히 가만히 오세요. 요리조리로
손 올리고 숨 쉬면서
파랑새 버드나무 아래로.
오른발, 왼발, 박수. 예. 어르신들, 우리가.